오로지 꿈꾸는 자만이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찾아냅니다. 안녕하세요. 테일즈 오브 판테온에서 빛계열 법사로 참여하게 된 성우 안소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결하라! 진심을 다하면 내가 변하고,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오로지 꿈꾸는 자만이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찾아냅니다. 사람의 마음에 기대어 사는 것이 허무한 이유는 믿음이 가장 무력한 것이기 때문이다. 아름다운 꽃이 향기가 없구나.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봄입니다. 봄하면 저는 봄꽃 축제가 생각났는데요. 테일즈 오브 판테온에서도 봄을 맞아서 꽃들의 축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여왕이자 제가 목소리를 입힌 선덕여왕 캐릭터의 신규 출시부터요. 또 여신대전 이벤트까지 대규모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또 사전 예약을 하시면 한정 칭호와 함께 선덕여왕 영웅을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꼭 보상 타가시길 바랄게요. 정말 재미있고 즐겁게 녹음에 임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많은 기대와 또 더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이제 저희는 테일즈 오브 판테온 게임 내에서 만나는 거로 해요. 그럼 여러분 다시 만나요. 안녕!